롱코트가 십만 원대래. 헉, 너무 좋다. 여러분, 그 십만 원 뒤에 숨은 그 혼용률을 확인하셔야 돼요. 어, 저는 키가 작아서 롱코트가 안 어울려요. 진짜 제발 그런 생각 이제 깨주세요. 여러분, <laughs> 제발. 되어야 얼굴이 훨씬 작아 보입니다. 여러분. 쫙 넣으면 이상하잖아. 핀터레스트 봐봐. 다 그러고 걸, 다 의도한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뭐주니 주니 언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이제 겨울이면은 코트 많이 입으시잖아요. 근데 어떤 코트를 선택해야 되는지, 그리고 코트가 있긴 있는데 이거 입어도 되는지, 요즘 트렌드에 맞는지 아닌지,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고민 너무 많으신 거 제가 너무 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코트를 아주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법, 그리고 만약에 좀 코트를 장만해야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코트 잘 고르는 법 해서 완전히 코트의 완전 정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코트도 롱코트, 뭐 반코트, 피코트, 뭐 더블 코트 되게 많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코트의 실루엣을 먼저 생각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번 시즌 기억해야 될 거 제가 늘 말씀드렸죠. Over, over, wide, wide, wide. 심지어 조금 패션에 민감하신 여성분들은 남자 옷을 이제 입기 시작했어요. 여자 거에서 오버사이즈는 더 이상 나를 충족시켜주지 않아. 저 같은 경우도. 그래서 얼마 전에 저희 르쏭드비 팝업이 현대백화점에 있어가지고 고객님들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만나는 시간이 되게 많았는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저희 르쏭드비 코트거든요. 이 되게 와이드하고 지금 저는 어깨가 여기 있거든요. <laughs> 근데 얘는 어깨가 여기잖아요. 거의 남자들도 입어도 될 만한. 이걸 입어보시면 어 너무 커 하시는 거예요. 어떤 자기는 어깨가 여기 와야 된대. 물론 그런 분들 많이 계세요. 근데 뭐 이렇게 큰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완전 어깨 딱 맞춰 입지는 말자. 살짝 좀 오버핏이 되어야 얼굴이 훨씬 작아 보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얼굴이.
그죠? 얼굴이, 그지? 얼굴이 요만해 보이잖아. 근데 이게 얼굴이 작아서가 아니라 얘 때문에 더 작아 보이는 거지. 그래서 요런 약간 착시 현상을 노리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저는 키가 작아서 롱코트가 안 어울려요. 진짜 제발 그런 생각 이제 깨주세요. 여러분, <laughs> 제발. 저는요, 키 크신 분들이 롱코트를 입었을 때 종아리 정도까지 되게 적당히 오는 길이감이 전 제일 미워요. 키 작으신 분들이 완전 오버핏을 입고 발목을 다 덮는 기장으로 아장아장 걸어갈 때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 진짜. 물론 취향이죠. 물론 취향, 저는 그래요. 그리고 사십 대, 오십 대다 하시면 긴 기장감이 거추장스러울 수는 있어. 나이가 들면 귀찮고 불편한 건 못하니까. 그럴 때는 힐을 좀 신으신다던가 코트의 길이를 타협하지 말자. 왜냐하면 이거는 트렌드를 떠나서 일단 그냥 팩트적으로 옷감이 길면 비싸요. 특히나 그게 울백이야. 저희 거 울백이거든요. 진짜 너무 길어. 너무 길잖아.
와, 울 베개 저렇게 긴 거 도대체 얼마일까? 근데 할인받아 사면 또 되게 싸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거로 가성비를 챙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길이감에 너무 겁먹지 말자. 자, 그리고 또 코트가 부해 보이는 이유, 스타일링의 차이입니다. 코트를 입었을 때, 저는 지금 코트를 입고 머리를 약간 반묶음을 했는데요. 코트를 입고 머리를 다 풀고 머리를 밖으로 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 머리가 <laughs> 여기서부터 내려와 갖고 코트로 또 이어져. 그러니까 뭔가 우와한, 굉장히 여기가 커 보여. 그래서 코트를 입을 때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저처럼 좀 반묶음을 하거나 아니면 아싸리 업스타일을 하거나 하나로 묶어주세요. 그러면 뭔가 이게 딱 분리가 되면서 얼굴도 작아 보이고 부한 게 없어집니다. 근데 나는 머리를 무조건 풀어야 돼. 그러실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또 팁이 있어요. 일단 머리를 넣어, 안으로. 그런 다음에 이렇게 쫙 넣으면 이상하잖아. 원래 이 앞머리가 더 있어야 돼. 이렇게 내려. 내린 다음에 여기 앞에를 좀 빼줘. 요렇게. 그리고 되게 부시시하게 뭔가 그냥 툭. 파리지엔느들의 그 스트리트 사진을 보면 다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걸어요. 진짜 핀터레스트 봐봐. 다 그러고 걸어. 그게 그 사람들이 귀찮아서 머리를 안 뺀 게 아니야. 다 의도한 거야. 그렇게 코트를 입으시면 정리된 듯하고 부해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롱코트를 봤어. 롱코트가 십만 원대래. 헉, 너무 좋다. 여러분, 그 십만 원 뒤에 숨은 그 혼용률을 확인하셔야 돼요. 십만 원대 코트, 물론 뭐 한 십 년 전에는 십만 원대 코트도 울 함량이 높은 게 있었지. 근데 지금은 절대로 십만 원대의 코트가 울 함량이 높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정말 만약에 정상가에서 만약에 어떤 브랜드에서 막 재고떨이를 한다든지 혹은 뭐 불프 세일을 하는데 막 진짜 막 가성비 있게 막 빠박 해갖고 막 할인을 막 왕창 때려 넣어서 이십만 원대까지는 나올 수 있어. 근데 진짜 십만 원대로는요, 여러분, 절대 울 함량이 제 생각에는 이십 퍼센트를 못 넘을 거예요. 모래에다가 설탕을 이십 퍼센트 넣으면 그게 단맛이 납니까? 절대 안 나거든요. 이 울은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은 돼야 요 촉감이나 관리하는 데 있어서 좋습니다. 이게 울 함량이 왜 높아야 되냐면 일단은 가볍고요. 울 함량이 낮게 되면 합성 섬유를 막 진짜 이것저것 다 때려 넣거든요. 그러면 합성 섬유들은 그 중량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코트가 엄청 무겁습니다. 근데 이 울 같은 경우는 밀도가 낮고 되게 헤어리하고 방상방상한 그런 원사이기 때문에 얘를 조직으로 원단으로 만들어 갖고 짠 옷감은 가볍고 보온성이 정말 탁월해요. 그래서 우리가 울백, 울백 막 저희도 르송드비는 다 이제 코트가 울백인데 이거를 굉장히 강조해요. 울 백 퍼센트 코트와 울 팔십 퍼센트, 심지어 구십 퍼센트까지도 비교조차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혼용률을 확인하시는 거. 코트는 비싸면 비쌀수록 좋은 거 맞습니다. 좋은 거를 싸게 할 수가 없어요. 너무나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이 비싼 게 좋은 거다라는 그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가시는 게 좋아요. 다만 비슷한 가격대에서 나에게 맞는 스타일, 나에게 맞는 뭐 핏, 뭐 나에게 맞는 어느 정도의 가격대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 가능하면 울 백 퍼센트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코트를 어떻게 입으면 좀 예쁠까요? 컬러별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블랙 컬러는 사실 웬만해서는 모든 옷에 다 잘 어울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좀 너무 뻔하지 않게 좀 코디를 하는 거를 알려드리자면, black and white로 진짜 깔끔하게 입어주는 거, 거기다가 머플러라든지 스카프 같은 거로 좀 포인트를 주는 거는 너무나 잘 아시죠? 머플러를 선택하실 때 안에 입은 이너템, 니트가 만약에 그레이 컬러다? 그러면 그 그레이 컬러에 맞춰가지고 머플러를 그레이 컬러로 이렇게 통일하는 것도 되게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금 제가 입은 브라운 계열의 코트, 최근 브라운 컬러가 아주 빼놓을 수 없는 컬러로 급부상하고 있는데요. 브라운 컬러는 레드 컬러랑 진짜 잘 어울립니다. 머플러나 혹은 안쪽에 니트 가디건 같은 경우로 이렇게 매칭을 하시면 되게 예쁘고요. 그레이 컬러랑 되게 잘 어울려요. 어, 방상방상한 요런 컬러들은 브라운이랑 되게 매칭이 잘 됩니다. 그래서 브라운의 답답한 걸 조금 더 시원하게 바꿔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브라운과 잘 어울리는 게 베이지 컬러. 같은 tone on tone으로 되게 부드럽고 온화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가 있고 좀 old money look 스러운 그런 느낌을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 베이지 컬러와 브라운 컬러를 입었을 때는 올드해 보이거나 좀 너무 뻔해 보이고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으니 그건 좀 조심하세요. 아셨죠? 그리고 여러분들 옷을 입으실 때 좀 피해야 되는 컬러 조합이 있거든요. 그게 대표적으로는 블랙과 네이비예요. 그 중에서 청량한 네이비는 특히나 더. 근데 만약에 내가 네이비를 좀 입고 싶다 하시면 네이비랑 어울리는 컬러는 그레이 컬러예요. 그래서 안에 네이비를 만약에 입고 싶다 하시면 그레이 코트를 입으시면 훨씬 더 멋스럽습니다. 네이비 코트 역시 그레이 컬러의 이너가 진짜 예쁘고요. 그레이뿐만 아니라 아이보리 컬러도 진짜 예쁩니다. 너무 딥한 그 누런 톤의 베이지가 아니라 아이보리 크림톤? 크림톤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톤이 좀 잘 어울려요, 네이비는. 그리고 완전 하얀 색깔 진짜 예쁩니다. 근데 그거는 겨울에는 조금 추워 보일 수가 있으니까 여름철에는 네이비와 완전 화이트 같이 입으시면 굉장히 청량해 보이고 시원해 보여요. 네이비 컬러는 코트로는 비추예요. 네이비 컬러의 코트가 있다면 진짜 잘 안 입게 돼요. 정말 손이 잘 안 가고, 예전에 한창 우리 막 피코트 막 이렇게 떡볶이 코트 유행했을 때는 네이비 컬러가 진짜 예뻤어요. 왜냐면 걔는 완전 캐주얼이고 데님이랑 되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자주 입었는데, 미니멀한 코트에는 네이비 컬러가 정말 코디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올 겨울에 코트 입는 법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혹시나 뭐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요즘에 구독자가 좀 천천히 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겨울 되세요.
저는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네, 뭐요?
방상방상하다가
방상방상 저도.
되게 방상방상하게 되게 예쁜 핏감이 나오고요. 방상방상한 그런 원사이기 때문에 어, 방상방상한 요런 컬러들은 아, 진짜 방상방상이 뭔지 몰라요?
그 뭐예요?
반대말은 끼인다? 솜이 있다고 쳐. 솜이 요만해. 보송보송해. 근데 그 솜이 이만해. 보송보송하진 않잖아. 방상방상해. 약간 이런 거야. 뭔지 알지? 그 옷 하는 사람들 다 그 말을 써요.
방상방상을 아시는 시청자분들 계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